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는 이 신앙길을 통하여 어디를 향해 가는 것일까? 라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아버님 성화하신 후에 저는 아버님의 그 성체를 모시고 본향원을 올랐던 기억을 갖게 됩니다. 아버님이 거하시는 그곳 본향원, 본향이란 단어가 얼마만큼 우리에게 익숙해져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에 제목을 본향론이라고 좀 정해보았습니다. 먼저 훈독 말씀 함께 훈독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음력 오월 십오일 이 날짜가 중요합니다. 이날 어머니와 아버지가 최후의 선언을 했습니다. 그때 한국과 그 외에 대한 방침을 아버님과 어머님이 약속했습니다. 틀림없이 어머님과 아버님이 일치되어 나간다고 약속한 시간입니다. 그것을 공포한 시간이 이천십 년 음력 오월 십오일 오전 세 시 이십오 분입니다. 어머님과 아버님이 최종 일체를 이루시고 두 분이 어떠한 삶과 어떠한 행동과 어떤 말씀을 하더라도 일치되어 나간다는 그 믿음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아주 타락한 세계의 종막전에 있어서 어머님의 아버님을 중심 삼고 약속했는데 그것이 이천십 년 음력 오월 십오일 오전 세 시 이십오 분의 사건입니다. 그때의 세 시는 초부득삼의 삼시대를 대표하여 구약, 신약, 성약 시대의 완성, 완결, 완료의 시대를 맞아 참 아버님과 참 어머님의 최종 일체권이 완성, 완결, 완료된 전체 전반 전권 전능의 시대를 봉헌 선포함이라고 했습니다. 참모겸 백사 쪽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아버님 성화 이후에 우리가 혼돈기에 빠져 있었던 일정의 시간, 만약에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의 신앙적 근간이 되었다고 하면 어머님의 어떠한 말씀도 온전함을 이루신 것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부모님 양이분께서 최종 일체를 이룬 그 결과는 우리가 가정맹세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본향 땅을 찾아 본연의 창조 이상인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을 창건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참부모님 양이분께서 창조주 하늘부모님의 꿈을 이루었던 그 결과가 뭐냐면 본향이라고 말씀하시고, 아버님의 성체가 묻히신 그것도 본향원이라고 우리는 지칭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불렀던 동산의 노래인 성가 칠 장 삼 절을 보면 주님, 주를 믿는 형제 자매여 이 복된 말씀 들으라. 임디를 따르세 임디를 따르세 여기에 시련 고통이 저기서 복이 되리라. 어디에 이른다고요? 본향에 이르르면 본향에 이르르면. 참 부모님이 하나 되어져 펼쳐진 에이치에이 천원동산은 참 아버님과 그 참 아버님과 온전히 함께 하시는 어머님을 통해 본향원과 본향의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졌다고 저는 고백합니다. 그러한 본향의 세계는 참 부모님이 아니시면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삼 단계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머니 뱃속에서의 열 달을 통해 육신을 쓰고 살아가는 십 개월의 준비의 과정이 필요했던 것이고, 육신을 쓰고 살아가는 이 십 개월의 기간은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이 온전히 하나 되어져 펼쳐지는 그 영원한 본향의 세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 목표점을 우리는 명확히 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한 본향의 세계가 펼쳐진 참 부모님으로 말미암아 펼쳐진 그 세계는 우리에게 우리의 심장을 기동케 했다고 하는 원리 원본의 말씀의 근간을 중심 삼고 우리의 영적인 영이체의 그 터를 심어준 생심 하나가 성장 과정을 통해 영영체, 생명체, 생령체를 통하여 참 부모님과 하늘 부모님이 이루신 천지인 참부모님을 통해 펼쳐진 그 본향의 세계의 동질 동요소로 우리는 입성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성신과 성부라고 하는, 성모와 성부라고 하는 이 양이분의 성상적인 모습이 아담과 해와를 통해 펼쳐졌고, 그 펼쳐진 모습이 완성의 한 점을 향해가 우리 앞에 기원절이 선포되어지고 제이의 창조주인 실제 하늘 부모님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어지면 신과 인간이 사랑으로 일체 이상을 이룰 수 있는 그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아담과 해와 속에 심어주었던 하나님이 거하시는 영인체가 거두어 들여질 수밖에 없었고, 이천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사천 년의 복귀 섭리의 역사를 통해 이 땅에 예수가 왔지만 그 예수와 독생자의 이름을 가진 상대편인 독생녀가 이 땅에 탄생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늘부모님은 또다시 그 섭리를 연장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원리를 통해 배우고 있습니다.
가상의 구형의 세계인 낙원을 이천 년 전에 이룰 수밖에 없었던 기독교의 섭리 역사의 출발은 이천 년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 예수님의 영적인 세계와 지상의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드디어 천구백육십 년을 통하여 참 부모님이 현현하셨고, 그 참 부모님의 현현을 통하여 그토록 기다렸던 독생녀 실체 성령인 참 어머님께서 아버님과 더불어 참 부모의 이상을 실현시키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감춰졌던 하늘 부모님의 그 한 단면인 하늘 어머니의 모습을 드러내게 할 수 있었던 놀라운 한 단어가 이천이십오 년이란 이 한때를 통하여 천원궁 천일성전의 입궁식을 통하여 홀리 마더 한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앞에 드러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러한 세계가 드러나게 되었으니 오늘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이 세계는 본향의 세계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본향에 함께 가서 같이 살아야 됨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그 본향의 세계는 어떻게 펼쳐져 있을까를 말씀을 통해 가만히 바라다 보니까요, 천성경, 평화경 참 부역의 말씀에 분명히 이런 말씀이 기억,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영계는 완성된 한 사람의 모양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 원래 하늘이 이루고 있던 창조 이상의 본향의 그 세계는 하늘 부모님과 아담 해와가 하나가 되어져서 참 자녀를 중심한 사지백체가 척추를 통해 연결되어지고 그 장기를 우리의 축복 가정과 이 인류가 이루게 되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으로 말미암아 근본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타락한 인간 세계는 갈기갈기 찢어져서 병에 노출되어지고 고통과 제약의 세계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 참 어머님을 배웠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너무나도 당당하셨습니다. 너무나도 놀라우셨습니다. 오늘 그 자리에 교구장과 부교구장을 부르시고 어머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모든 근간은 오늘 세상적인 상황에서 펼쳐지는 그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나라와 그 의를 어떻게 이루어 갈 것인가, 그 나라와 그 뜻을 이루어 가기 위해 홀리 마더 하니 참 아버님과 하나 되어져 나아가니 우리에게 묻습니다. 홀리 마더 한과 하나 되어지는 그 자리가 아버님이 역사하는 자리시고 그 자리가 하늘 부모님이 임하시는 자리니 나와 함께 가지 않겠냐고 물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우리 홀리마더한 참어머님과 하나 되어진 아버님, 하늘 부모님이 우리의 아주 소리와 함께 임재라고 믿는데 동의하신다고 한다면 큰 소리로 우리 하늘 부모님과 천진 참어머님을 이 한 자리에 보실 수 있는 아주와 큰 박수의 소리를 한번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열심히 박수를 치는데 좀 부족하더라고요. 박수 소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고백이 좀 부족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몇몇의 식구님을 만났습니다. 식구님을 만났는데 식구님들이 요즘 김효찬 교회장과 더불어서 찬양을 이렇게 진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은혜롭다라는 고백을 하십니다. 참 은혜롭기는 한데 그 노래를 잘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악보를 구해서 빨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그 내면에는 제 속마음으로는 이런 소리가 올라왔어요. 철야정성에 참석하시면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그 노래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아주 아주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판단으로 도저히 극복될 수 없는 것 같은 그 위기가 우리에게 닥쳐오는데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정성이 하나로 묶여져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 이 교회가 금요일만이 아니라 목요일 날도 수요일 날도 화요일 날도 월요일 날도 저녁에 밤에 어머님께서 말씀하시는 등불이 꺼지지 않고 우리의 전기가 나가지 않는 그러한 아름다운 성전이 될 수만 있다고 한다면 부모님 우리에게 함께 제시해 주시는 함께 살아갈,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살아갈 그 나라와 그 세계를 우리가 이룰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주 그런데 바라만 보고 있어서는 그냥 누군가 하겠지라고 해서는 절대로 그 나라와 그 의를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위기가 지나갈 수 있도록, 일본의 위기가 지나갈 수 있도록, 미국의 위기가 지나갈 수 있도록 어머님은 걱정하셔요. 영계에 계신 아버님은 걱정하셔요. 이 전쟁과 이 기아와 이 혼돈을 무엇으로 막아낼 수 있느냐.
이 어려움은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정성 들이는 그 터전을 통해서 영계가 역사할 수 있는 정성의 터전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위기를 넘어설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스라엘 민족의 그 최후를 어머님은 정말 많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이 나라 이 민족에 가장 큰 복을 주신 아버님이 오셨고 어머님이 오셨고 본향의 세계가 이 땅에 펼쳐지고 한국이 하나님의 고향과 하늘군의 고향과 조국으로 완성 완결 완료되어 천원궁 천일성전을 입궁할 수 있는, 하늘부모님이 직접 치료할 수 있는 이 세계가 되었는데, 오늘 한 원로 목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수를 하니 내가 몸이 불편해서 여기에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더라고. 제가 그렇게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저는 이런 믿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 자리에 모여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정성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할 수 없는 수많은 핑계와 사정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되어 뭉쳐지면 본향의 땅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세 가지의 말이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용서하고, 크게 한번 해보십시오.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어 같이 가서 함께 살자. 본향에서. 아주 큰 박수로, 영광의 박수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주 부모님 말씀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근본입니다. 우리의 인체로 말하면 척추입니다. 척추가 잘못되면 모든 장기가 틀어집니다. 그리고 병이 생깁니다. 아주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천일국 경전이 나옴으로써 우리는 아버님과 함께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신령과 진리로 하나 되어 살아 숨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여러분에게 생명의 말씀이 되겠습니까? 실제 말씀 맨 마지막 페이지에 선포문을 부모님은 선포해 주셨습니다. 천일국 최대 승리 기념일을 선포하시며 부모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의 정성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 되고자 결의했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진리적인 측면이 필요합니다. 아버님을 바라보고 살아왔던 지난 수십 년간의 세월에 함께 하셨던 그 어머님이 최종 일체를 양이분을 이루셔 본향을 이루었다는 그 본질의 말씀과 오늘 김동영 국장을 통하여서 특별히 아버님과 어머님 양이분의 생애 노정을 온전한 관점으로 듣는 이 원데이 세미나가 오늘 우리 식구님들에게 우리의 잘못된 시각이 있거들랑 그 잘못된 시각이 교정되어 용서와 사랑과 하나된 마음으로 이끌 수 있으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지의 모든 존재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일일 오늘 이 시간에 마치고 있습니다. 참 부모가 이 땅의 주인된 창조주의 본연의 기준을 완성, 완결, 완료함으로써 땅과 하늘, 아버지와 자녀, 가정과 세계가 일체 해방, 석방되고 천주의 참 부모의 승리와 창조 이상 세계의 승리의 패권을 완성, 완결, 완료 선포하는 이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만세, 참 부모님 만만세, 만우주의 해방 승리의 패권의 왕자 참 하나님과 참 부모 일체권 가정의 천국이 되게 허락하여 준 모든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모든 승리의 주권이 결정되어진 것으로 선포하나이다. 하늘 땅 천지 부모 일체될 수 있는 이 아침 완성 해방 종료를 선포하는 시간이 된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주 참부님 양이분께서 최종 일체를 선포하셨는데 우리는 어쩌면 나의 시각에 머물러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오늘 참부님 생애노정의 그 교육을 이제 이 시간 바로 끝나자마자 우리 김동욱 국장님의 첫 강좌와 점심을 저희가 식사를 준비하려고 했는데요, 너무 번거로워서 김밥과 바나나를 준비했으니까요, 드시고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되어진 이 과정을 통해 정말로 우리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맞이하시는 우리 식구님이 되시기를 천지인 참 부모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늘부모님 천원궁 천승대교회에 아버지 천력 오월 이십일 예배를 하늘 앞에 봉헌합니다. 이후에 진행되어지는 김동영 국장의 참부모의 생애 노정을 통하여 우리의 시각이 교정되기를 소망합니다. 참부모님 양이분, 문선명 참아버님과 한학자 참어머님 양이분이 최종 일체를 이루었다라는, 천지인 참부모를 이루셨다라는, 본향을 완성했다는 그 확신과 신념이 우리 앞에 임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늘 앞에 우리의 정성된 예물을 봉헌하였사오니 그 손길 위에 하늘의 크신 은사와 축복, 그리고 이 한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수많은 당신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의 아픔까지도, 온라인으로 참석하는 우리의 식구까지도 모두가 성령과 실체 성령의 은혜로 거듭날 수 있는 한 시간으로 축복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올 때 홀리 마더 하늘 모신 축복가정 옥윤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축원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
네, 은혜로운 말씀과 축도 감사드립니다.